억울해요? 억울하지 않아요? 억울하죠. 내가 팔 때 분명히 주택이었는데 산 사람이 바꿔달라 해서 바꿔줬더니 너 비과세 받지 마라? 그럼 난 지금까지 헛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억울하다고 심판을 냈더니 심판관에서 보시고 잔금 받는 데까지 삼, 사 개월밖에 안 걸렸네. 그러면 주택으로 봐줘야지 무슨 소리야? 요게 심판에서 패소를 해, 국가가. 그러니까 부랴부랴 부랴부랴 기획재정부에서 법을 바꿔. 양도소득세는 기본적으로 내가 샀을 때, 갖고 있을 때, 팔 때 이것이 형태가 똑같으면 어렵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살 때도 내가 아파트, 갖고 있는 것도 아파트, 팔 때도 아파트. 그러면 결국은 양도차익 계산은 어떻게 돼요? 판 금액과 산 금액만 빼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하고 세율 적용하니까 이거는 누가 계산해도 똑같아요. 비과세 되느냐 안 되느냐 차이만 나겠죠? 단독주택 똑같아. 살 때 단독주택, 네, 보유 단독주택, 내가 갖고 있을 때 단독주택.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나대지를 갖고 있어. 근데 내가 집을 지었어. 그래가지고 집을 지어서 양도를 했는데 요게 지금 예, 구 개월 만에 양도를 했어. 구 개월 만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건물이 일 년 미만 보유니까 세율이 칠십 퍼센트짜리 적용이 돼요. 단기 보유라서 칠십 퍼센트짜리가 건물만 적용되면 좋겠는데 요 이 년 이상 보유한 부수토지까지 단기 세율로 가도록 지금 유권 해석을 하고 있어요. 합리적이진 않지만, 합리적이지 않지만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나대지를 갖고 있다가 나대지로 팔았으면 세금이 일반 세율을 적용받는데 주택을 지음으로써 중과세로 가버리는 거예요. 이게 난리가 나는 거예요, 난리가. 이런 형태가 있는가 하면은 내가 주택이 있어. 근데 주택이 있는데 요 주택을 그대로 갖고 가면 매수자가 법인이요. 근데 취득세가 중과세 먹거나 대출이 안 나와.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 중도금 지급을 한 다음에 용도 변경을 해달라고 그래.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근생으로 바뀌었어. 바뀌면 내가 취득하는 순간, 그 다음에 보유에서 바뀌고 양도 시기에서 부동산 형태가 달라져 버려요. 옛날에는 요걸 다 비과세를 해줬는데 이천이십이 년 예, 시월 이십일 날 액유가 바뀌어. 이때 이십인지 이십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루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게 액유가 바뀌어. 뭐라고 바뀌었냐면 이때 계약일 현재 주택이고 잔금일 현재는 근생으로 바뀌었다 하더라도 주택으로 보고 비과세를 해주고 장특공제 팔십 퍼센트 해줬는데 이때부터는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쩐다? 요거를 근생으로 보고 비과세를 배제해버려요. 그래서 이게 중간에 거래가 안 돼버리죠. 단독주택이 거래가 안 돼버려요. 또 하나는 여기에서 용도 변경 케이스도 있지만 이거를 주택을 멸실한 케이스도 있어요. 멸실. 그러면 잔금일 현재 나대지로 봐. 여기에 용도 변경해가지고 있고 멸실한 경우가 있어서 나대지로 보는 케이스가 있는데 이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근생으로 바뀐 것에 대해서 억울해요? 억울하지 않아요?
억울하죠. 내가 팔 때 분명히 주택이었는데 산 사람이 바꿔달라 해서 바꿔줬더니 너 비과세 받지 마라? 그럼 난 지금까지 헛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억울하다고 심판을 냈더니 심판관에서 보시고 야, 이거 주택으로 팔았잖아. 그리고 팔고 이거 지금 용도 변경 다음에 잔금 받는 데까지 삼, 사 개월밖에 안 걸렸네. 그러면 주택으로 봐줘야지 무슨 소리야? 요게 심판에서 패소를 해, 국가가. 그러니까 부랴부랴 부랴부랴 기획재정부에서 법을 바꿔. 뭐라고? 지금 시행령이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예를 들어서 십오 일 이후에 양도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용도 변경을 하고 팔아도 주택으로 봐주겠다. 그러면 이미 이거는 심판에서 패소를 해서 봐주는 거잖아요. 봐줄 때는 내가 깔끔하게 봐줘야 돼. 깔끔하게. 근데 법을 어떻게 바꿔놨냐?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시행령 개정일 이후에 매매계약을 체결한 사람만 봐줘. 그 전에 계약 체결한 사람은 안 봐준다는 거잖아. 또 억울해요? 억울하네요. 억울하죠? 그렇게 해서 적용 못 받는 분들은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세요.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말이 안 된다는 얘기 표현은 제가 과격한 용어고 저보고 제발 과격하게 쓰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조금 불합리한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불합리한 건 아니에요. 아니, 법을 이렇게 만들어놨으면 이후에 계약을 한 사람들은 봐주고 이전에 계약한 사람은 안 봐줄 게 뭐 있냐고. 기왕에 봐주는 거 다 봐주시지. 안 봐줘요, 지금. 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두 번째, 그러면 지금처럼 여기 아까 여기서 멸실을 해가지고 이 주택을 멸실을 하고 잔금을 현재 나대진 사람들은 그러면 어찌하오리까? 여기에 대한 소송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법을 그대로 시행을 해. 그러니까 우리 전문가들도 이게 바뀌었으니까 이것도 바뀌었겠지 했는데 안 바뀌었어. 요거는 바뀌어놓고 이거는 안 바꿔. 제발 나는 공무원님들한테, 하늘 같은 공무원님들한테 부탁할 때 국민들 이렇게 헷갈리게 하지 마시라고. 헷갈리게 하지 마시라고. 이걸 바꿨으면 이것도 같이 바꿔줘야 되잖아요. 이거를 애규를 바꿀 때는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애규를 용도 변경 바꿨거든요. 멸실이 빠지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이십일일 날 멸실을 여기로 바꿔놨거든요. 같이 동시에 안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는 심판으로 패소를 하니까 요렇게 해서 바꿔놓고, 요거는 나대지에 대한 거는 아직까지 판례가 없으니까 종전대로 유권해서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멸실하고 팔면은 아직은 안 됩니다. 멸실하고 팔아버려서 지금 비과세를 못 받거나 감면을 못 받거나 장특공제를 팔십 퍼센트짜리를 적용 못 받는 분이 계신다면 저희한테 오셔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방법을 찾아드릴 테니까. 제가 볼 때는 억울해요. 억울해요. 그래서 이런 일이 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서 주택인 것을 용도변경 여기서 했다 그래서 잔금을 현재는 주택이 기냐 아니냐 이렇게 복잡하잖아요. 가장 복잡한 것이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는 종전주택 또는 단독주택이나 다가구를 갖고 있다가 여기에서 공사를 하다가 입주권으로 바뀌었다가 여기는 아파트로 바뀌어버려. 어떻게 돼요? 취득 일 년제 다르고 보유기간 중 달라져 버리고 양도 일 년제 또 달라지죠. 세 개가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이지만 여기는 뭐예요? 여기서는 부동산, 여기서는 권리, 여기서는 다시 부동산으로 바꿔줘요. 그거는 정말로 왜 세법을 이렇게 난 적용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해할 수가 없어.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제가 자꾸 떠들어서 죄송하긴 한데 제가 올해 연구를 역을 맞춰서 박사학위 논문을 내고 제가 이거를 위헌 소송을 할 겁니다. 지금 연구 중에 있어요. 좀 느낌이 이상하지 않아요? 자, 왜 위헌 소송, 위헌, 제가 위헌인가는 조금 이따 설명을 몇 가지 한번 해보면 금방 알아. 금방 알아. 그래서 저는 이거를 위헌 소송을 낼 거라고 제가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인해서 세금 폭탄 맞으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 오셔서 같이 위헌을 내봅시다. 제가 이걸 몇 건 가지고는 위헌 소송을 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교수님한테 연구 논문 받아야 되고 대법관 출신, 헌재재판 출신 변호사님하고 일을 하려면 일정 금액이 그분들한테 보장이 돼야 돼. 내 돈도 걸 수는 없잖아요. 시간 뺏기는데. 제가 예, 안수남이라는 이름을 걸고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 해보려고 하니까 여러분 또 관심을 가지시고 주변에 이런 분들을 말도 안 되게 세금 폭탄 맞으신 분들이 있어요. 좀 이따 설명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분들에 대한 것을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그러니까 지금 뭔 얘기예요? 재개발 재건축은 지금 아까 단순하게 한 번만 바뀌어도 이렇게 복잡해지는데 세 쪽이 다 바뀌어버리고 그중에 부동산도 아니라 권리로 바뀌어버리니까 이게 난리가 나는 거라니까, 난리가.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에 플러스는 또 어려운데 거기다가 원 플러스 원이 들어가 버리니까 어떻게 되겠어? 인자 어려운 것 다 고박이가 돼버려, 고박이가. 그래서 이 원 플러스 원을 선택할 때는 정말 몇 가지를 고려를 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오늘 오신 분들이 재개발 재건축 공부를 하러 오셨으니까 안수남에 대해서만 내가 두 시간 동안 강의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넘어갈게요. 예. 질문이 없으신가요, 여기는? 네, 질문 없으시죠? 근데 개인적으로도 궁금하실 수도 없죠? 궁금하시지 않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 대한 것을 좀 살펴보고 비과세 규정과 양도차익 계산하는 방법, 예, 원리만 이해를 시키고 우리가 오늘 메인 주제인 원 플러스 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